네, 안녕하세요. 코인왕입니다. 일단은 오늘은 비트시황을 알아볼 텐데, 주봉도 끝났고 이제 월봉도 준비해야 되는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고 있는지 한번 제 생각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많은 분들이 선물 거래를 안 하시는 분들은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지금 뭐 alt를 매수한다고 해도 계속 비트코인이 내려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수익이 안 날 테고 많이 힘든 시간 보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좀만 힘내시길 바라고, 이런 시장에서는 선물 거래를 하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, 일단은 월봉을 한번 볼게요. 월봉을 봐보면은 제가 말했던 게 월봉에 이런 꼬리를 만들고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, 여기까지 내려온 거 보면은 힘들어 보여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초록색 선, 제가 저번 영상에 말씀드렸나 말씀을 안 드렸나 모르겠는데, 초록색 선 기준으로 이제 상승장과 하락장이 항상 나눠졌다고 제가 말씀해 드렸죠. 그래가지고 이 초록색 선 기준, 그리고 위에 있는 보라색 선 두 개가 중요 포인트인데, 일단 보라색 선은 뚫렸으니까 초록색 선을 지지해주는지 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월봉은 그냥 대충 초록색 선 위에서 끝내야 되는 것, 끝내야지 기분이 좋을 것 같다. 다음 5월달 월봉을 기분 좋게 가져가려면 이 4월 월봉의 마감이 초록색 선을 지켜야 되지 않나. 초록색 선이 38.8에서 38.5거든요. 그 마감 여기 지켰으면 좋겠고, 아마 더 떨어진다고 하면은 꼬리를 만들어 줄 텐데, 꼬리를 만들어 주더라도 꼬리가 34.6은 뚫리면 안 돼요. 여기가 이렇게 이어져 오던 추세선이거든요. 아주 오래전부터 이어져 오던 추세선인데 이런 부분은 뚫리면은 안 되겠죠, 아예. 그리고 뭐 주봉 보면은 제가 주봉 그때 얘기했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이 보라색 선 위에서 작은 박스 만들어준다고 제가 말씀해드렸던 것 같은데, 작은 박스 못 만들고 아래로 내려왔어요. 근데 아래에서 이 제가 아까 월봉에서도 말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 보라색 선 말고 초록색 선이 다음 중요한 라인이라고 했죠. 일단 보라색 선은 무조건 뚫렸으니까 볼 필요 없고, 초록색 선 위에서 이 똑같은 3개 박스 만들어주면은 약간 기분 좋을 것 같은데, 지금 박스 하나 만들었고 오늘도 이제 박스를 만드는 모습인 것 같아요. 이번 주 주봉도 이렇게 여기 뚫리지 않고 이런 박스 만들어 준다면은 월봉이랑 똑같은 관점으로 그래도 그나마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4시간 분 가면은 이제 저희가 예전부터 가지고 왔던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거든요. 여기를 이제 4파라고 판단을 했을 때 5에 5파 하락 파동이 나오고 있는 중이고, 5에 1파, 5에 2파, 5에 3파, 5에 4파, 5에 5파에서 하락을 끝낸다. 이렇게 보고 있는 거잖아요, 저희가. 근데 제가 이제 저번 주 금요일 이제 유료방에서는 이렇게 설명드렸어요. 이게 지금 1파를 만들고 2파 반등이 이미 나온 걸 수도 있고, 그게 아니고 여기까지가 아직도 1파를 만들고 있는 중이다. 그러니까 1파가 이렇게 아직도 만들고 있는 중이다. 여기가 4파겠죠? 만약에 그런 식이면. 이렇게 보고 있는 것도 있어요. 근데 지금 좀 보면은 이미 2파가 나온 걸로 보여요. 그래서 이게 아마 더 떨어질 것 같은데, 이게 쭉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게 이 자체가 3파겠죠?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것 자체가 3파겠죠? 그렇게 보이고, 그게 아니고 떨어지는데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. 반등이 나와서 크게 반등을 올려준다. 크게 반등 나와서 한 42.5K까지 올려준다. 그러면은 3파가 더 길게 나올 텐데 일단 아직은 3파를 가진 않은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단기 숏을 제가 말씀드린 게 어떻게 되든 간에 일단 숏이거든요. 일단 37K까지는. 단기 숏으로 계속 봐야 될 것 같고, alt 현물 매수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37K까지는 기다렸다가 유의미한 반등이 나오려면은 이 하락 관점 말고 이제 상승 관점으로 봤을 때 여기가 이제 조정 끝이고 지금 1파동을 만들고 있다는 가정하에, 1파동을 이렇게 만들고 있다는 가정하에 지켜주려면 일단 초록색 선 무조건 지켜줘야 돼요. 초록색 선을 무조건 지키고, 이게 4파라고 치고 초록색 선을 지켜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, 이 올라갔을 때 유의미한 반등 지점은 아까 말했다시피 보라선이에요. 보라선 42.8K를 뚫고 위로 올라가면은 이 하락 관점을 폐지를 할 수 있는데, 그 전까지는 계속 하락 관점에서 큰 틀을 하락 관점으로 잡고 매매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게 1파든 이게 1파든 지금 3파를 만들고 있든 1에 5파를 만들고 있든 계속 하락 관점이 우세하다. 37K까지는 하락 관점이 우세할 거예요. 그리고 이런 부분을, 이 초록색 부분을 지키고 반등을 한다고 쳐도 이 42.8K를 뚫지 못하면은 계속 하락 관점이 우세할 거예요. 오늘 정리해보자면은 주봉이든 월봉이든 이 초록색 선, 마감이 초록색 선을 지켜주는 게 좋다. 왜냐하면 초록색 선은 유의미한 라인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4시간 봉이나 1시간 봉, 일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보고 있는 하락 관점의 패턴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, 그 하락 관점 안에서 달라지는 거는 지금 현재 1파를 만들었는지 아니면 1파를 만들고 있는 중인 건지 거기서 갈라지는데, 그 갈림길에는 37K 반등, 떨어졌을 때 37K 반등이라는 거지 지금 갑자기 막 반등을 하고 그런 건 없어요. 그래서 단기 숏이 계속 이번 주는 37K까지 찍을 때까지는 계속 유리할 것 같다. 그리고 alt 매매는 되도록 안 하시는 게 좋고, 그리고 37K까지 안 내려오고 이게 갑자기 여기서 초록색 선을 지키는 선에서 반등을 해준다. 그러면 상승 관점으로도 볼 수 있는데, 상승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 쳐도 42.8K를 뚫어버리는 반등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올라갈 때는 alt들, 현재 들어갔던 alt들이나 롱 포지션에 대한 탈출을 계획을 해야지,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다던가 새로운 포지션을 잡는다던가 아니면은 새롭게 매수를 들어간다가 하면은 좀 위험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또다시 40.8K에서 눌려서 3파동 하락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42.8K를 뚫고 나서 그 다음에 눌릴 때는 매수를 받아와도 돼요. 오늘 이렇게 정리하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